뭐가 궁금해, 세정아?
젓가락이랑 포크 들고 다니다 입에 뚝 넣어가지고 돌아다니다가 쿵 넘어져서 아야해서 병원 갔대요.
맞아요. 그거 기억하고 있어요?
네.
오빠가 젓가락 들고 다니다가 랄랄랄랄랄랄랄랄라 이렇게 다니다가 콩 넘어져가지고 젓가락 여기를 이렇게 찔른 거야, 속을. 그래갖고 피가 엄청 많이 나가지고 병원에 가가지고 그래갖고 났어. 그러니까 젓가락하고 포크 들고 다니면서 뛰어다니면 될까요? 안 될까요? 안 돼요. 그래서 위험해요. 그래서 수민 오빠가 뭐라 그랬어? 젓가락 들고 다니면서 뛰면 안 돼요. 입속에 넣고 움직이면 안 돼요. 다 먹고 일어나야 돼요. 이렇게 얘기했지? 그 얘기 물어보고 싶었어? 맞아, 맞아, 맞아. 조심해야 돼.
응?